새롭게 출시되는 Z 플립 세븐. 그런데 생각보다 바뀐 게 없는데요? 현 시점 Z 플립 식스를 추천하는 이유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먼저 이번 플립 세븐은 전작인 플립 식스와 동일하게 백사십팔만 오천 원으로 출시되었는데요. 현재 최저가 기준으로 비교한다면 약 사십만 원 정도 차이가 납니다. 지금부터는 이 가격 차이만큼 플립 세븐이 더 좋은지만 따져보시면 되는데요. 외관부터 비교해보겠습니다. 먼저 커버 디스플레이가 풀 스크린으로 바뀌었는데요. 더 커진 화면으로 가리는 부분 없이 더 넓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카메라 링도 더 깔끔해졌는데요. 다만 렌즈 자체의 크기는 동일하기 때문에 간격에는 큰 차이가 없어요. 기존에 부각되는 올리브 링을 싫어하시는 분들에게는 좋은 소식일 것 같습니다. 이외에 플랫한 측면이나 그립감은 비슷했어요. 두께도 큰 차이를 느끼기는 어려웠습니다. 라운딩된 모서리도 비슷하기 때문에 여전히 귀여운 느낌을 주죠. 힌지는 조금 더 개선되었다고 합니다. 따라서 화면 주름도 거의 보이지 않게 될 것으로 예상했는데요. 실제로 플립 식스와 비교해보니 큰 차이가 나진 않습니다. 여기까지 외관 차이를 정리하자면 선택에 영향을 줄 만큼의 변화는 커버 디스플레이나 카메라 링 정도밖에 없죠. 풀 스크린으로 즐길 수 있는 커버 디스플레이나 얇아진 카메라 링으로 인한 디자인 변화만 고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카메라도 큰 차이 없이 출시되었습니다. 동일한 스펙인 광각 오천만, 전면 천만을 탑재했어요. 하지만 플립 세븐은 향상된 에이아이 프로비주얼 엔진을 통해 더 디테일한 사진을 찍을 수 있게 되었다고 하죠. 실제로 사진을 비교해보아도 플립 식스에 비해 선명도나 디테일을 훨씬 잘 잡아줍니다. 추가로 줌도 함께 비교해보면요. 아직까지 두 제품 모두 망원 카메라가 탑재되지 않아 광학줌이 불가능합니다. 광학줌이랑 디지털 줌과는 달리 화질 손상 없이 확대가 가능한 사진을 의미해요. 즉, 광학줌으로 찍은 사진은 더 선명하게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거죠. 두 제품 모두 광학줌 수준의 두 배 줌을 탑재해서요. 결과물을 비교해보면 큰 차이 없이 선명하게 찍힙니다. 정리하자면 카메라 스펙 차이는 크지 않기 때문에요. 플립 식스를 구매하셔도 충분히 만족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성능은 오히려 플립 식스가 나을지도 모르는데요. 역대 플립이 스냅드래곤 칩셋을 탑재했던 것과는 다르게 플립 세븐은 엑시노스 이천오백을 사용했기 때문입니다. 엑시노스 칩셋은 스냅드래곤보다 발열이나 성능 면에서 뒤처진다는 말이 많아서요. 실제 소비자 반응이 좋지 않아요. 최근 공개된 성능 점수를 봐도 소폭 상승했을 뿐 큰 변화는 없죠. 그래도 전작인 플립 식스에서도 고사양 게임이 원활하게 잘 돌아갔으니까요. 플립 식스와 세븐 모두 성능에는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성능에 영향을 주는 램은 전작과 같은 십이 기가바이트예요. 이 정도면 앱 열 개에서 열두 개는 끊김없이 동시에 사용 가능합니다. 즉 두 제품의 성능 차이는 크지 않아서요. 성능 면에서는 굳이 사십만 원을 더 주고 플립 세븐을 살 이유가 없어 보입니다. 그래도 배터리에서는 긍정적인 변화가 있는데요. 삼백 밀리암페어 늘어난 사천삼백 밀리암페어입니다. 비디오 재생 기준 사용시간이 증가했습니다. 추가로 충전 속도는 별다른 개선 없이 이십오 와트로 전작과 동일해요.
더 자세한 건 추후 배터리 테스트를 통해 정확하게 비교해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정리해볼게요. 앞서 알려드린 가격 차이 기억하시나요? 이번 플립 세븐에는 이렇다 할 큰 스펙 변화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말씀드린 변화점을 고려해 취향에 맞게 선택하시는 게 중요해요. 안정적인 성능의 가성비 플립 모델을 찾으신다면 플립 식스를, 오래가는 배터리에 개선된 카메라까지 써보고 싶으시다면 플립 세븐 추천드립니다. 그런데 잠깐! 혹시 나는 저렴한 플립 제품 써보고 싶긴 하지만 새로 나온 최신 폰을 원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이런 분들께 딱인 보급형 플립 세븐 에프이도 새롭게 출시되었습니다. 가격이 백만 원 초반대로 플립 식스 최저가와 유사하고요. 디자인도 플립 식스와 거의 똑같습니다. 카메라도 광각 오천만, 초광각 천이백만, 전면 천만 화소로 스펙이 동일해요. 다만 보급형이다 보니 성능은 플립 식스보다 조금 낮은데요. 엑시노스 이천사백 칩셋을 탑재하여 성능 점수가 소폭 하락했습니다. 그래도 이 정도면 고사양 게임도 충분히 가능한 정도라서요. 성능 걱정은 크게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
다만 아직까지 공식 출시일은 알 수 없어서요. 에프이를 사용하려면 조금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이후 플립 폴드 세븐 실제 사용한 후기 영상도 업로드될 예정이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혹시 사전 예약 고민 중이시라면 저희 아정당에서도 가능해요. 삼성닷컴 공식 혜택은 물론이고 아정당에서는 통신사 할인에 추가로 기기값 할인까지 받으실 수 있습니다.
게다가 파손 시 최대 오십만 원을 보장해주는 휴대폰 보험도 무료로 가입 가능하고요. 고속 충전기, 프리미엄 케이스와 강화 필름까지 모두 무료로 증정해드립니다. 이후 추첨을 통해 백만 원 상당의 상품을 드리는 럭키 드로우 이벤트도 진행되는데요. 댓글에 있는 링크로 접속하시면 일 분 만에 사전 예약 쉽게 가능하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아, 그리고 단통법 폐지 소식 들으셨죠? 가만히 놔두면 한 푼도 못 받는 지원금 백이십팔만 원. 저희 아정당은 휴대폰 전환지원금 최대 오십만 원에 알뜰폰도 약정 없이 개통 가능하고요. 인터넷 최대 사십팔만 원, 정수기 렌탈 최대 삼십만 원까지 총 백이십팔만 원을 약정 끝날 때마다 드립니다. 추가로 카드연금 캐시백도 최대로 받으실 수 있어요. 가입자 수 일 위 아정당 가장 많은 가입 수당으로 최대연금 지원도 가능합니다. 걱정하실 일 없도록 타사 비교 시 최대 혜택 차액의 백이십 퍼센트를 드리는 제도까지 운영하고 있습니다. 상담센터와 매장도 전국에 일곱 곳이나 있어 즉각적인 서비스 이용까지 가능하고요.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일팔삼삼 삼오공사 언제든 무료 상담 초고속 설치 가능합니다. 홈서비스 전문기업 아정당은 이사 청소도 유명한데요. 이사 도중 물품 파손 시 최대 천만 원 보상, 이사 당일 불만족 시 전액 환불 가능합니다. 당일 추가 비용 전혀 없이 각종 서비스까지 무료로 받아보세요.
오늘 영상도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모든 혜택이 정당해지는 곳. 세상을 아름답고 정당하게 아정당.